안녕하세요. 꿈꾸는 행복농원의 박희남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. 저는 이제 김장을 하려고 김장 육수를 끓이고 있습니다. 재료는 통북어 다섯 마리 넣었고요. 사과 한 열다섯 개, 그리고 무 작은 거로 열다섯 개, 대추, 양파, 말린 표고버섯 그렇게 넣고 지금 한 시간째 끓이고 있습니다. 이 다시마는 너무 오래 끓으면, 어, 진이 나와서, 어, 나중에 이렇게 안 좋기 때문에 다시마는 마지막에 한 오 분 정도만 끓여주려고 합니다. 육수는 처음에는 센 불에서 한 이삼십 분 끓이다가, 어, 불을 약하게 해놓고 한 두 시간 정도 더 끓여주시면, 어, 이런 재료에서 다, 어, 재료의 맛, 가, 재료가 가지고 있는 맛이 우러, 우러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, 저희는 항상 김장을 한 이백 포기 정도, 이 올해는 또 한 이백오십 포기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큰 솥으로 끓이고 있습니다. 찹쌀풀도, 어, 찹쌀풀도 이렇게 큰 냄비로 한 냄비 끓여놨습니다. 벌써 육수 냄새만 맡아도 구수하고 달달한, 어, 냄새가 나네요. 이 육수의 비법은 마지막에 한 가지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. 황태도 들어갔고 그렇기 때문에, 어, 나중에 비린맛이나 이런 걸 잡냄새를 없애주기 위해서 청주를 넣어줄 겁니다. 맛있는 육수 끓이기, 어, 저희 꿈꾸는 행복농원은 이렇게 끓이고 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